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많은 분들의 고민이 이 바로 이 배치기입니다. 이 배치기가 발생되게 되면 어, 슬라이스가 발생이 될 수밖에 없고요. 어, 아울러서 정타가 나더라도 어, 볼의 거리와 방향을 확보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또한 심한 경우에는 이 배치기 현상으로 인해서, 예, 배치기 현상으로 인해서 생크가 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자, 그래서 이 사실 이 배치기, 어, 정말 골프에서는 가장 안 좋은 동작 중에 하나인데요. 다만 이 배치기라고 하는 이 배민 현상, 이 배민 현상은 한편으로 골프에서는 반드시 없어서는 안 될 아주 필수 동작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 배민 이 스윙은, 어, 우리가 초급자일 때에는, 어, 배민으로 인해서 슬라이스가 발생되는, 어, 공포의 대상이지만, 네. 하지만 상급자로 가게 되면 이 배민이 앞으로 배치기를 이렇게 함으로 인해서 상당히 이 방향성과 거리에 굉장히 중요한 요소로, 어, 작용을 하는 이 양날의 검과 같은, 아, 이러한 그 스윙 요소입니다. 자, 그래서, 어, 우리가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 배민 현상이 왜 발생되냐면, 어, 한마디로 말하면 상체 동작보다 하체 동작이 먼저 들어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우리가 이 스윙의 공간을 어느, 어, 우리가 신체 부위가 선점하느냐에 따라서, 어, 상체가 먼저 선점할 수도 있고요, 하체가 먼저 선점할 수도 있는데, 아, 제가 이 두 가지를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상체가 먼저 선점을 해서, 어, 들어오게 되면 이 배치기 현상이 없어지게 되는데요. 자, 그것은 상체가 이 공간 안으로 먼저 선점을 해서 들어오기 때문에, 네, 먼저 이렇게 들어오기 때문에 하체가 들어올, 어, 기회를 주지 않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제가 쳐볼게요. 네, 이렇게 하체가 이 공간 안으로 들어오기 전에 나는 상체가 먼저 이렇게 들어오기 때문에, 들어오기 때문에 이 하체가 배를 내밀 수 있는 이 배민 현상이 발생될 소지를 애초에 없애는 것이죠. 자, 그래서 만약에 한편으로, 어, 좀 전에 쳐봤습니다만 하체가 만약에 먼저 들어오게 되면, 네, 볼은 오른쪽으로 상당히 많이 밀릴 수밖에 없는 이 미스샷이 발생될 수밖에 없는데요. 자, 알게 모르게 이 배민 현상으로 인해서 정말 많은 아마추어가 고생을 하고 계시고요. 또 심지어 프로들이나 투어 프로들도 이러한 현상 때문에 투어를 포기하는 경우도 저는 여러 번 봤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 가지 뭐 문제를 어, 우리가 유추하자면 어, 정말 열거할 수 없을 정도로 많고, 그 어, 원인 중에 끝까지 원인을 찾아내지 못할 만큼 정말 다양한 원인이 있는데요. 하지만 우리가 하나로 이것을 정리해 본다면 무엇보다 상체의 동작이 하체의 동작보다 먼저 들어가서 이 공간을 선점해서 배민이 일어나지 않도록 우리가 먼저 선수를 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요기요, 요기요 쿠팡. 그러니까 이 상체의 동작이 여기에다가 쿠팡, 배가 들어오기, 배민이 들어오기 전에 먼저 요기요 쿠팡을 해주는 겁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우선적으로 직선형 타구가 약간의 훅성 구질로 변하게 됩니다. 자, 그것은 제가 늘 강조드렸습니다만 하체가 먼저 움직이게 되면 슬라이스, 상체가 먼저 들어오게 되면은 훅성 구질이 나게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어떻게 해서든 처음에 훅이 나더라도 상체가 먼저 선점해서 빨리 들어올 수 있도록 이 훈련을 하시게 되면 이 배민 현상은 이제 없어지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를 위해서 우리가 이제 연습이 좀 필요할 텐데요. 자, 이러한 그 alignment stick을 가지고 이렇게 이 공간 안에 하체가 들어오기 전에 먼저 상체가 들어오는 이러한 이제 훈련을 해주시고요. 어, 구체적으로, 좀 더 구체적으로 보자면, 자, 여기에 있는 예를 들어서 이러한 그, 어, 운동, 우리가 스윙 기구가 있다면 우리가 하체가 먼저 들어오게 되면 보시는 바와 같이 임팩트 타이밍이 맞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이 임팩트 타이밍의 차이가 나는 만큼 오른쪽으로 밀리게 되는 것이죠. 자, 한편으로는 우리가 상체로만 쳐서 가게 되면 보시는 바와 같이 볼이 여기에 이 방향에서 어, 이렇게 내려오는 것과 마찬가지의 원리로 볼은 이렇게 왼쪽으로 가게 되는 아, 원리로 어, 이제 구질이 변화를 하는 것이죠. 자, 이것을 이용해서 정확한 임팩트 타이밍을 볼 앞에서, 예, 지금도 좀 약간 부족했습니다만 볼 앞에서 이렇게 정확하게 될 수 있도록 이 타이밍 연습을 계속 해주는 거죠. 이렇게. 네. 자, 그래서 이 앞에 공간을 배민이 현상이 일어나기 전에 여기에다가 바로 정해진 여기에 팡, 네, 여기에 팡, 네, 이렇게 임팩트 타이밍을 어, 정확하고 신속하게 상체와 팔과 손의 이 역할을 어, 우리가 깨달을 때까지 반복해서 연습을 해 보시는 겁니다. 자, 그 이후에 어, 어느 정도 내가 어, 이 상체 동작의 신속성과 정확성을 어느 정도 알았다면 아, 이렇게 alignment stick을 끼우시고요. 네, 이 상태에서 실제 볼을 쳐보는 겁니다. 자, 그래서 조금이라도 이렇게 배민 현상이 일어난다면 볼은 올바르게 맞기가 어렵기 때문에 이런 어, 환경을 만들어 놓게 되면 이 앞에 공간에 먼저 팔이, 팔과 상체가 내려올 수 있도록 아마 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이렇게. 네. 네, 이러한 그 동작을 어, 연습을 해 주시는 것이죠. 네. 자, 좀 더 빨리 들어와 봤습니다. 자, 좀 더 상체가 동작이 빨리 들어오니까 그만큼 왼쪽으로 조금 더 어, 구질이 변화하고 있고요. 훨씬 더 빠른 동작으로 제가 쳐보겠습니다. 더 빨리 들어와 봤습니다. 빨리 들어온 만큼 더 왼쪽으로 어, 볼이 예, 구질이 구사되고 있는 것을 어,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우리가 이 초보자일 때는 배치기를 안 하려고 노력을 해야 되지만 중상급자가 될수록 배치기를 어떻게 하면 적극적으로 할까, 이 부분을 어, 고려하시면서 연습하는 게 좋은데요. 자, 이 배민 현상 같은 경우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스윙에서. 자, 왜 그러냐면 이제 제가 한번 볼을 쳐보면은요. 자, 제가 저는 일부러 이 앞부분에 대고 이렇게 배치기를 해봤습니다. 네. 보통 우리가 배치기, 배치기를 할 때 가장 안 좋은 거는 미리 얼리 익스텐션. 자, 그러니까 골퍼의 정면에 향해서 배치기를 하게 되는 거죠. 자, 이 현상은 굉장히 우리가 주의해야 되고 당연히 경계해야 될 대상이지만, 자, 어느 정도 상체의 동작을 신속하고 정확하게 할 수 있는 수준에 이르는 중급자 이상으로 가시게 되면 이때부터는 오히려 배치기를 적극적으로 해주시는데, 정확하게 볼을 맞히고 나서 타겟 방향으로 이렇게 정확하게 배치기를 하는 이 동작이 들어가시게 되면 볼의 방향성을 확보하는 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초보자일 때에는 최대한 요기요, 예, 요기요, 요기요, 빵, 네, 어떻게든 손이 빨리 들어와서 이렇게 볼이 밀리지 않도록, 예, 볼이 밀리지 않도록 조금 더 손의 동작을 신속하고 빠르게, 네, 이 공간으로 선수를 쳐서 들어와 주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왼쪽으로 가는 이러한 볼을 만든 후에 타이밍이 어느 정도 느껴지시면 이때, 네, 볼을 쳐서 정확한 구질을 구사하는 것을 타이밍 연습을 해주시는 겁니다. 즉, 초중급자일 때에는 배치기 현상이 안 나오도록 방지하는 훈련을 하지만 상급자로 가시게 되면 오히려 볼을 치고 나서 타겟 방향으로 강력하게 이 배치기를 해주시는 이 훈련을 해주시는 것이 골프 실력 향상에 상당히 도움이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히려 이 배민, 예, 배치기를 요기요 쿠팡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이 배민을 앞으로 쭉 뻗어서 앞으로 배치기를 하는, 아, 이러한 그 동작을 제가 연습을 해 보겠습니다. 네, 저는 의도적으로 배치기를 최대한 앞으로 이렇게 하면서 볼을 쳐보고 있습니다. 자, 이것이, 네, 이것이 볼의 파워를 증강시키고 아울러서 방향성까지 확보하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요. 어느 정도 배치기가 나오지 않도록 훈련이 돼서 정상적인 샷을 하는 중상급자 분들은 이때부터, 네, 이때부터 어떻게 해든 배치기를 오히려 타겟 방향 쪽으로 가져가는, 네, 가져가는, 아, 이러한 훈련을, 아, 계속 해 주시면 거리와 방향성을 확보하는 데 결정적인 단서와, 아, 결정적인, 어, 기회를 제공해 드릴 것입니다. 자, 그래서 배치기라고 해서, 어, 무조건 안 좋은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서든, 예, 요기요 쿠팡 하시고 나면 배치기를 안 하려고 하지 마시고 강하게, 네, 타겟 방향으로 강하게 배치기를 하셔서 더 멀리, 네, 더 정확하게, 네, 볼을 구사할 수 있도록, 어, 연습을, 어, 하시기 바랍니다.
자, 백돌이 골프 학교 전사들아, 아, 오늘도 이 배민스윙, 요기요쿠팡 스윙에 대해서 참 지루한 이 수업을 듣느라 아, 고생이 많았다. 자, 옛말에 과유불급이다 이런 말이 있어요. 무엇이든 과하면 부족하니만 못하다. 아마 그럴 뜻일 겁니다. 네, 그래서 어, 이 배치기가 굉장히 안 좋은 동작이지만 에, 어떻게 보면은 한편으로 어, 투어 프로들을 어, 급으로 올라가게 되면 정말 중요한 동작입니다. 자, 그래서 스테이시 루이스나 아, 아니면 렉시 탐슨 이 선수들 보게 되면요, 굉장히 아주 다이나믹하게 이 배치기를 합니다. 이 정도로, 예, 이렇게 아주 그냥 심하게, 예, 예, 배치기를 하는 경우를 많이 볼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볼의 방향성이나 여러 가지 거리에 굉장히 중요한, 네, 역할을 하게 되기 때문에, 예, 우리 학생들은 아, 좀 과하지 않은 선에서, 예, 과하지 않은 선에서, 어, 이렇게 이 연습을 하게 되면은, 아, 아주 lightly한 드로우로, 어, 먼 거리를, 아, 좀 더 똑바로, 어, 내보낼 수 있으니까요. 자, 이런 점을 감안하셔서, 어, 많은 도움을, 어, 받기를 바라고요. 저기 있는 저 육 학년 육 반 나와. 그 골프장에 가면은 캐디 분들한테 야, 자, 야, 나와, 나와. 그 지금 시대가 그런 시대가 아니에요. 어, 그 시대에는 우리 때로 족합니다. 아, 우리 때에는 르망, 그 다음에 엘란트라, 프린스, 소나타, 예, 이런 거 다 타고 가서 바람이 싹 부는 날에는 압구정동 가서 창문 반 내리고 다 건방지게 걸쳐 놓고 야, 타! 이러던 시절이 있었어요. 네. 그 다음에 또 뭐 좀 더 나이가 많으신 분들은 브롬, 음, 브롬, 음, 브롬하고 각그랜저, 예, 다 이런 거 타고 가서 싹 지나가면서 어이 타, 여타 이러던 시절이 있었어요. 예. 그런데 지금 시대가 그런 시대가 아니에요. 예. 캐디 분들도 고액 수입 받고 있고요. 어, 보다 정확하고 구체적인 정보를 제공하는 아주 전문직입니다. 네. 존중받아야 마땅하고요. 네.
자, 그래서 이제 저도 개인적으로는 캐디님 그러다가 요즘에는 조금 더 매니저님 하면서 이렇게 예, 불러드립니다. 그러면 이 캐디님께서 아주 그냥 함박 웃음을 지으시면서 하, 이렇게 사장님 나이스 샷 하면서 이렇게 예, 서비스가 달라지게 됩니다. 네. 그래서 어, 많이 예, 이런 부분도 해주시고요. 아, 사 학년 오 반 너 나와. 어? 저 드라이버 백팔십 미터 쳐놓고 자꾸 몇 메다 나갔냐고, 어, 캐디 몇 메다 나갔어 하고 자꾸 물, 그러면 캐디님이 뭐라고 답변을 할까? 어? 아, 고객님 이백 미터 나가셨습니다. 이렇게밖에 답변할 수가 없어요. 예? 백팔십 미터인지 다 알지. 하지만 캐디님들은 이백 미터 나갔나 봅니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데 자꾸 진짜 이백 미터 나갔어? 이렇게 물어보는 학생들. 아, 이거 안 되겠네. 옆에 있는 친구 나와 또. 어? 그 캐디님이 말이야, 어? 가보실게요. 이렇게, 이렇게 대답을 하면, 어, 나갔나 보다 하고 이렇게 마음을 다스려야 되는데, 아니, 진짜 나갔어요? 안 나갔어요? 계속 그 카트 타시면서 물어보시는 분들, 어? 이런 학생들, 나가실게요. 그러면 나간 겁니다. 예, 오비로. 어, 뭘 진짜 나갔냐고 물어봐. 자, 아, 오늘도, 어, 시청해 주셔서, 어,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어, 우리가 골프장, 어, 방문했을 때, 예, 캐디님들 가능한 한 캐디님 이렇게 불러주시거나 매니저님 이렇게 불러주시면, 음, 굉장히 서로, 어, 웃고 떠드는 가운데, 아, 아주 즐거운, 아, 라운딩이 되지 않을까, 아, 이렇게 생각해 봤습니다. 자, 감사합니다.